만약 상견례에서 만난 사돈이 사십 년 전 첫사랑이었다면 어떻게 될까? 함께 일 년간 동거까지 했던 옛 연인이 내 딸의 시어머니가 된다면? 그리고 그녀가 내 아이를 가졌었다고 고백한다면? 가족 모두가 이 충격적 진실을 알게 된다면 결혼식은 과연 무사히 치를 수 있을까? 자식들과 우리는 과거의 상처를 딛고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화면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다음 내용이 펼쳐집니다.
딸 결혼 상견례 갔는데 신랑 엄마 보고 기절할 뻔했습니다. 사십 년 전 제 첫사랑이었거든요. 대학 시절 같은 옥탑방에서 일 년간 동거까지 했던 사이였는데 더 충격적인 건 그녀가 저한테 비밀 하나 더 고백한 거예요. 당신 아이 가졌었다고. 결국 우리 가족들도 다 알게 됐고 집안이 발칵 뒤집혔어요. 딸은 결혼 포기하겠다고 하고 와이프는 아이 들어눕고 결국은 사돈 집에서도 이 사실을 다 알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바깥 사돈이 만나자는 연락이 왔네요. 저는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과거의 일이라 되돌릴 수도 없고 지혜 많으신 선배님들의 조언을 구합니다.
이야기의 마지막 결과 궁금하시면 좋아요 누르시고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전체 내용을 시청 바랍니다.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전체 내용을 시청 바랍니다.